여기가 더
어, <laughs> 감사합니다.
게스트인데 이런 건 해드려야죠, 그죠? 아니 아, 아무래도 너무 아까 제가 마시는 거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에요? 제가 마실 때 아! 이랬는데 나중에 여러분 그래도 도와주시러 왔는데 여러분 크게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키스오브라이프 나띠입니다.
제가 이제 그래도 이제 육 년 만에 콘서트를 하니까 좀 더 진짜 특별하게 하고 싶었어요.
네.
왜냐면 또 언제 할지 몰라, 그죠? 모르죠. 지금도 육 년 만에 하는 건데 이게 제 아마 태어나서 한 세 번째인가 네 번째 단콩밖에 안 돼요. 예.
와우.
여기 아, 이 남자 두 분은 진짜 미소 엄청 크게 짓고 있네요. <laughs> 다 봤어. 다 그래.
너무 영광스럽습니다.
예. 아, 아닙니다. 도와주러 와서 감사하고요.
감사합니다.
나띠 씨는 뭐 아직 컴백 예고?
어, 저희는 유월 구일에 제 컴백해요.
네. 아, 진짜요?
네, 공식으로.
준비 잘 되고.
네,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 <laughs>
여러분 근데.